네, 여기 강남역 쪽에 저기 역삼동 여기가 저기 뭐야 갈치조림 잘한다 해서 한번 와봤어요. 갈치조림 한번 국물 먹어볼게요. 아우, 칼칼합니다. 얼큰하고 칼칼해요. 좀 얼큰하게 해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칼칼하네요. 와, 맛있다. 갈치 상태도 생갈치. 어우, 국물 죽인다. 괜찮네요. 잘 찾아온 것 같아요. 밑반찬은 간단해요. 밑반찬은 간단하게 이렇게 나온 것 같습니다. 예. 아우, 계속 땡기네요. 맛이. 제가 갈치조림 좋아하거든요. 아, 진짜 맛있네요. 그러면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설 명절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. 연휴예요, 연휴. 내일은 또 시골에 내려가야 될 것 같고, 아무튼 고맙게도 구독자님 사주셔서 잘 먹을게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
아니, 뭐 생각이 있는 거 없는 그냥 와서.